There's certain traps I can't escape. You set them down and walked away. So now I'm here alone, just waiting, hoping that you'll come and save me. But think I gotta fix this by
하나, 둘, 셋. 유하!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이게 이건 참 유튜브에 못 나가겠다.
아, 다시, 다시, 다시 편집, 다시 편집, 다시 편집. 하나, 둘, 셋.
하나, 둘,
유하!
와, 씨. 아.
오! 나 왜 너네 둘이 데이트하는 것 같다.
이거. 맞아요. 좋죠?
저도 있어요.
아, 이게 딱 계속 찍고 있어요. 약간 자연스럽게.
제 인스타.
<laughs> 아, 이 새끼 또 홍보한다.
<laughs> 인스타.
애가 어쩔 수 없이 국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예, 제
<laughs>
국밥 먹고 싶다.
인스타
얘 키위 맛이 나네.
맞지?
팔로우, 아니, 조용히.
아, 오케이, 오케이.
제 인스타, 여기, 이게, 닉네임, 아이디거든요.
아, 이 새끼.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저를 홍보해야죠, 저를. 여기. 이시연이 왔어, 이시연이.
왜 저래?
여기.
왜 저래?
이시연이 앉았어요, 이시연이.
야, 니 컨셉이 아프네.
정상입니다.
아우, 이시야.
이시연?
<laughs>
아우 이시연.
아, 야, 근데 빙수만 먹어도 배가 찬다, 근데.
진짜?
예? 내가 찬다고요? <laughs>
<laughs>
아, 내가 물이어서 나중에 소화된다.
물 아니어도 소화되거든.
이 시국에 노래방에 간대요.
진짜?
에이? 니가 뭐.
갔는데 이시연 있으면 레전드.
제발.
아니, 이 시국에 노래방 간다고.
아, 이시연이랑 줄 알았어.
<laughs> 너네 몰라. 나 이시연으로 들리는구나, 지금. 야, 근데 이시연 노래방 갔을 수도 있겠다.
맞지?
야, 그러면 올리자.
이시연 노래.
이 시국에
이 시국에 이시연.
<laughs> 논란.
아니야, 나 그거 딴 거 먹고 싶어. 이런 거 먹고 싶어.
근데 생각보다 작다.
아니, 이런 거, 이거 말고 이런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말고 이런 게 뭐야?
아니, 그러니까 이런 메뉴, 사이드 메뉴.
야, 맞다. 이거 로제 파스타인가? 그것도 팔잖아.
먹을까?
여기 짜장면도 팔고 볶음밥도 팔고
맞아, 맞아, 맞아.
짜장면, 야,
야, 설빙 사이드 메뉴가 맛있대.
피자도 팔고.
맞아. 떡볶이도 판다, 이거.
다 팔아.
<laughs> 이 새끼 또 말을 못하고.
<laughs> 니네가 자꾸 끼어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짜장면 먹자.
여기서? 개웃기겠다.
그러니까. <laughs> 약간 좀 물린다 싶으면 이거 먹으면 되겠다.
설빙 중국집 아니었어?
아, 설빙 떡볶이집 아니었어?
설빙 파스타집.
설빙 반점.
남들 다 빙수 먹고 있는데 우리.
국밥이 돼가고 있다. 그래들은
편집, 편집.
니 뭐 편집자 있어?
뭔지 알지? 요즘 걔가 너무 좋아.
누구? 이찬원?
정동원.
아, 동원이 내가
동원이.
아, 그 어린애.
아, 동원 존나 귀여워 진짜로.
귀엽다고?
응. 동생이었으면 좋겠다.
진짜.
응.
막상 인터넷 또 골치 아프지.
<laughs> 동원이 닮은 일본 배우 찾았어.
아우. <laughs> 누군데?
응? 왜 일본이지?
그니까.
아니 나 그때 아니
유씨.
이렇게
나 그때
아, 사진 찍어달라 할걸.
아, 그러니까.
아니야 멍청이들아.
야, 니 선배가 니 진짜 못다.
니 있어도가 니도 못했어.
왜? 아니
야, 니 진짜 뭐.
아니, 이시연이 반한다 이거. 니한테.
여기 아니 여기 저희 자리인데.
여기.
아, 여기 저희 지정석이거든요.
사진 찍어드려. 아.
네? 아, 사진 찍어.
찍어드려.
아니요. 여기 저희 지정석이어서요.
아니, 아니. 지여성인데. 아, 네. 아, 아니, 그냥 아까 따로 나가서 그냥 찍어달라고 할걸. 그랬는데. 사람 보는 말.
아니?
아, 근데 그랬어도 약간.
안 찍어줬을 것 같아.
맞지?
싫은데요?
아, 그냥, 아, 죄송합니다. 이럴 것 같아. 그냥 딱 무표정으로 진짜.
오, 잘 봅니다.
정기수, 김민석, 조성. 중국인 가방, 중국인 유학생. 그거 돼 미야오 하는 거.
아, 맞아, 맞아.
저희는 여기는 어디? 북부극시? 국시는 아닙니다, 참고로. 뭐 먹지? 밀면.
<laughs> 빨리 주작 치자 빨리. <laughs> 놀란 척.
냉면도 아니야?
아, 뭐 먹지?
뭐 먹지? 아, <laughs> 왜 뻑뻑한? 야, 어때? 화장실 멋있지?
응. 되게 그것도 수련회.
어, 맞아, 맞아. 미안하다.
아니야.
에, 우리 먹고 갈게, 성원아. 안녕. 잘 가. 뭐 그 시계.
아, 뭐 사지?
뭔가 근데 이게 핏이 딱 괜찮아 보이는데.
아, 좀 부끄러워.
뭐가 부끄럽냐?
뭐가 더 예쁜가요?
저는 이 색 무조건.
커피. 엄청 유명한 커피집.
밥 먹어요, 드디어. 심지어 이거 걷는 거는 20분 넘게 걸어서 찾았어요. 배고파 죽어. 여기는 매실차도 줘요, 여러분. 꼭 오세요, 메뉴판. 친구는 가라아게동, 저는 차슈동, 냉카케. 대박.
찍어봐봐.
오트라니요.
응.
개쩐다. 오늘도 왔어요.
또 왔어요.
한 일주일만? 아니다, 2주 만에. 근데 왜 이렇게 뭔가 2주가 이렇게 빨랐나? 시간 개빠르다.
그니까 너무 익숙해졌다.
<laughs> 진짜 다운. 가보겠습니다. 귀엽다. 니 거만 뒤로 돼. 자, 오늘 OOTD. 저저도.